전세가 서민주거라고 하는 전세선, 월세악, 이게 현재 부동산 미디어 언론들이 퍼뜨리고 있는 주요 주제고 주된 기사들이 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전세를 월세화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 마치 악을 전도하는 전도사처럼 시장에 알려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생각할 때 전세 사기를 당한 4만 명 앞에서 전세가 선이라고 그 서민 주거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그런 말 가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전세대출 DSR 시행과 관련해서 요즘에 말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세대출 DSR을 다시 하겠다고 한 게 국정위인데요. 국정위에서 전세대출 DSR을 포함해가지고 이런 걸 해야 된다는 방식으로 일단은 최종 보고서를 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8월 1일에 알려지면서 8월 1일에 그 마지막 보고서를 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언론에 알려지면서 정책대출이나 전세대출에도 DSR 규제를 하면은 그러면 집값 안정이 된다, 이런 파가 하나 있고, 그리고 서민주거 불안이 된다, 이런 파가 서로 약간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사를 보면은 국정기획위는 현재 DSR 규제에서 제외되어 있는 전세자금 대출이랑 정책모기지 또 DSR에 포함을 하고, 그리고 80에서 90%인 전세대출 보증, 이런 주금공이 현재 전세대출에 보증을 해주고 있는데 서울보증이랑 같이 주금공에서 이거를 단계적으로 축소하겠다. 현재 수도권 규제지역은 80%인데 이걸 단계적으로 축소하겠다는 내용이죠. 지금 은행은 전반적으로 DSR 40% 하고 있는데, 근데 주택도시기금이 공급하는 정책대출이나 전세는 여기 다 빠져있기 때문에 DSR 규제를 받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가 지금 조금 논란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8월 1일 그래서 기사를 보면 이건 매경에서 난 건데 단독이 먼저 난 거죠. 전세대출 DSR을 규제하겠다, 수도권 보증비용을 하향하고, 이게 최종 리포트라는 겁니다. 기사에서는 정부가 전세 버팀목, 그다음 디딤돌 이런 정책 모기지론에 DSR 규제를 적용해서 국정과제로 낸다. 그다음에 전세 지금 이제 200조 전세 대출 정도가 되고, 그다음에 전세값이 뛰어서 매매가가 뛰었기 때문에 이게 채부심에서 계속했던 얘기인데, 국정위가 이런 내용을 담아가지고 대통령실에 보고를 8월 1일 기준이니까 이제 보고를 했겠죠. 이런 내용이 그러니까 알려지니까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은행에서 벌써 리포트를 다 낸 거죠. 뭐라고 냈냐면은 현재 우리나라의 그 DSR 적용되는 대출은 일반 대출이고요. 중도금이 전체 대출의 14%인데 이거가 DSR 적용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다음 전세는 10%인데 이것도 받고 있지 않고요. 정택대출 5.6% 이것도 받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는 대출 규제가 있긴 하지만은 아파트라는 이런 집단화되어 있는 주택 공급을 받는 나라다 보니까 이런 공급자 금융에 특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개인 소유주들은 그냥 명의만 빌려주는 거고 공급자 금융 형식으로 집단 대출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결국 이건 소매금융인데 공급자 금융처럼 작동을 하고 있는 요 한 꼭지가 집단금융으로 중도금 대출 같은, 그 다음에 주담대도 잔금도 집단대출화 해가지고 받으면서 DSR을 다 우회해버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은행은 개인 소매를 대상으로 하지만은 사실은 부동산 금융은행이나 마찬가지인데 어쨌든 이런 방식이 14% 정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전세대출 빠져있고 정책대출 빠져있고, 그러니까 전세대출이랑 정책대출에 DSR 넣겠다고 한 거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집단대출도 사실은 DSR 넣는 게 맞죠. 왜냐면은 집단대출이라고 그냥 그렇게 퉁쳐서 부채관리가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넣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또 뭐 건설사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우리나라 한국 주택시장의 서민 주거를 걱정하는 분들이 우리 채널에도 댓글 엄청 많이 다실 거예요. 서민 주거가 문제가 되는데 뭐 DSR 하면은 뭐 난리가 나네 이렇게 댓글 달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이거는 리서치가 된 부분이고 리서치 토대로 이제 근거로 활용이 되는 과정이 됐기 때문에 저는 시간의 문제일 뿐 결국 전세 DSR도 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책 대출도 당연한 부분이고요. 다만 여기에 약간 현실의 묘가 있다면은 진짜 소득 기준으로 주거 복지를 받아야 되는 분들 것까지 다 박탈하지는 않겠죠. 그리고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냥 DSR 규제 한도를 적용하도록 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전세가 서민주거라고 하는 전세선, 월세악, 이게 현재 부동산 미디어 언론들이 퍼뜨리고 있는 주요 주제고 주된 기사들이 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전세를 월세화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 마치 악을 전도하는 전도사처럼 시장에 알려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생각할 때 전세 사기를 당한 4만 명 앞에서 전세가 선이라고 그 서민 주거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그런 말 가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 있는 임차인들 800만 넘는 임차인 중에 40%가 전세, 300만 임차인인데 거기서 4만 명이 넘는, 실제는 더 많은 4만 명이 넘는 전세 사기 피해자가 났고, 그들이 무슨 아파트 고가 전세에서 난 것이 아니라 소위 말하는 서민 전세라고 하는 비아파트와 그쪽 시장에서 난 거잖아요. 거기서 이제 1억에서부터 한 3억, 4억 이런 식으로 대출 낀 돈이 날아가 보니까 사실 거의 뭐라 그럴까 경제적으로 사형 선고를 당하는 수준의 그런 피해를 입었는데, 서민 주거용으로 전세는 착하고 월세는 나쁘다라는 거를 그 사람들 앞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전세가 착하다는 거는 갭 투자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전세는 갭 투자자들이 그 전세를 써가지고 갭 투자 용이하게 하고 싶으니까 전세가 존재하는 거지, 그리고 그들이 전세가 필요하니까 전세를 제공하는 거지, 무슨 한국의 대단한 임대차 시장의 선진화를 위해 가지고 전세를 제공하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그렇게 갭 투자 목적으로 전세를 내다 보니까 과거에는 전세가 갈아타는 과정에 있는 주거사다리의 중간이었는데 지금 다 대출받고 전세를 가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보니까 오히려 전세 사시는 분이 집을 못 사죠. 전세 4억이라고 쳐볼게요. 그럼 3억 2천이 전세 대출이고 8천이 자기 자본인데 7억짜리 집을 어떻게 삽니까? 그 4억이 자기 자본일 때만 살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에 전세가 4억일 때는, 내 돈 4억일 때는 7억짜리 집을 대출받고 샀는데요. 지금은 7억짜리 집에 전세 4억이면 자기 돈 8천이라니까요.
3억 2천이 대출이고요. 그럼 그걸 어떻게 사냐 이 말입니다. 오히려 1억에 얼마 사는 사람이 현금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여튼 정리하면은 전세 DSR은 그냥 가야 할 길인 것 같고요. 또 막 이런 얘기를 또 하죠. 뭐 전세에서 월세로 바뀌면은 뭐 어떤 그 부담이 임차인에게 전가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현실은 이미 그렇지가 않습니다. 현실에서는 전세금 조달을 못한다고 임차인이 얘기를 하면은 임대인이 그 순간 바로 현금흐름 문제가 발생을 해요. 아, 뭐 그 전가하시면 되는데 그냥 임대인의 현금흐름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임차인이 임대차 시장에서 약자인 것도, 이것도 이제 케바케가 있겠지만은 지금 서울 대형 아파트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시면은 전세대출 중단 간접적으로 걸려버리니까 임대인들이 전세 입자를 나가지 말라고 지금 빌고 있지 않습니까? 전세 입자 나가면은 캐시 플로우 문제가 생기니까요. 그래서 지금 전세 매물이 오히려 잠겨버리는 문제가 생겨서 이것도 어쨌든 풀어야 될 문제이긴 한 것 같은데, 막 임대인은 무조건 강자고 임차인은 무조건 약자고 이거 다 옛날 얘기입니다. 어쨌든 집 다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전세가 착하고 월세는 나쁘다가 아니라 전세가 훨씬 더 나쁜 놈들입니다. 월세가 오히려 그냥 아주 합리적인 방식이고요. 월세는 세액공제를 늘리면 되는 방식으로 얼마든지 부담 완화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뭐 월세가 올라가는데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어쨌든 전세 거품이 깨지면은 매매 거품도 깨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트는 그린 사람이 별로 없어서 제가 그리는 건데, 전세 대출이 확장되던 시기에 매매가가 고정인데도 불구하고 전세는 두 번 떴어요. 이게 3차 사이클입니다. 2014년부터 2021년까지 대세 강세장, 이게 소위 한국의 세 번째 강세장이 있었는데 그 강세장은 전세로 만들어졌습니다. 전세 레버리지로. 전세 대출이 1억에서 5억까지 올라가는 그런 과정에서 전세금 1억 5천 2억 하던 게 나중에 5억 6억 됐고, 전세 4억짜리가 전세 9억 10억 된 거는 결국은 다 이 전세 레버리지 때문이고요. 전세 레버리지를 빼는 방법은 1차적으로는 DSR도 좋고, 두 번째는 그냥 전세 대출 한도를 5억에서 그냥 1억으로 꺾어버리면 됩니다. 전세 대출 한도를 5억에서 1억으로 꺾어버리면은 그러면 시장이 막 웅성웅성 하겠지만은 6.27처럼 그렇게 정책을 시행하더라도 임대차 시장에 그냥 전세가가 빠지는 형태의 조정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전세를 조달하는 입장에서는 훨씬 더 낮은 금액을 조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게 어쨌든 시행이 될 가능성이 농후해졌다. 지금 사실 국정위라는 건 그래서 어떤 의미냐면은 국정위는 인수위가 없으니까 국정위가 약간 인수위처럼 일을 했는데 그 인수위의 성격처럼 이것도 두 달 한시 조직입니다. 8월 14일인가? 그때까지예요. 8월 17일인가? 여튼 그때까지 있습니다. 20일 더 연장할 수 있지만은, 그러니까 8월 달에 그 레포트를 낸 거죠. 국정과제 이런 걸 하는 게 좋겠다. 그 국정과제에 들어간 거가 전세금 DSR도 포함이 된 거고요. 이거를 뭐 새 정부가 무조건 하냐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그 국정과제에 있어서 많은 리서치가 되어 있는 걸 토대로 과제를 도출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게 실행될 가능성이 지금 조금 높아 보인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어쨌든 새 정부는 취임 다음 날부터 종전정부 구성원들이랑 같이 일하면서 아직 세 사람이 완전히 개편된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청와대로 간다고 했는데 용산에 있으면서 종전 정부를 승계하면서 일하는 감이 없지 않은데, 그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어떤 사람들 다 진용을 꾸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일하게 되면은 그러면 국정과제를 그때는 좀 더 많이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올해보다는 내년이 확실하게 예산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를 컨트롤하는 1년 차다 보니까 내년에 뭔가 많은 힘이 실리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맥락에서 부동산 관련 여러 가지 변화도 내년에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수위가 이런 거를 올려줌으로 인해서 이 이슈가 다시 재점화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 채널에서는 계속해서 이런 얘기를 해왔었기 때문에 뭐 제가 인수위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하더라도 사실 제 생각을 인수위가 그 얘기를 해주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는 기분이 그렇게 드는 건 뭐 당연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우리 채널 열심히 보고 있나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근데 뭐 극우 채널 보면서 계엄 때리는 사람도 있는 게 대한민국이니까 <laughs> 한국에는 여러 형태의 사람들이 있는 거고, 한은에서 어떤 좋은 연구를 해줬기 때문에 좋은 어젠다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인수위의 그 국정 최종 보고서는 저도 나중에 받아보고 싶은데 받아보면 더 할 말이 많을 것 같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대통령 국정과제니까요. 앞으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